뭐 출산해주세요. 덥죠, 날씨가 이제.
빵거 깔끔하더라고. 내는 집에 어머 저 저 저 한 번 돌린다 이가.
음.
그러면 한 번 더 돌리. 그, 나는 그래야 마음이 좀 깨봤지.
응, 깨, 깨, 깨반치라고. 어. 깨발타고요? 뭐, 뭐라고요? 아, 개운하다고.
마음이
깨끗하지?
개운하다.
깨,
깨,
아, 아.
개운하다 이게.
어, 아.
깨발타.
옛날에는 남한 사람 깨반다 이가.
깨반타.
깨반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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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
<laughs> 깨반케 하라, 깨반케. 깨반케 합시다, 깨반케. 예.
아, 깔끔하다.
깨반타.
요새 사람 그, 그래 내는 우리 손지가 받으면 안 된다. 이게 딱 인식이 돼갖고 돈을 줄게.
예, 교육이 됐네.
아니요, 아니요 하면서 안 받으려게. 어, 그렇게. 무심하 그게, 어, 무심하 그게.
예.
그러니까 와 이런 자식이 돈을 안 받노. 와 내 비노 이렇게 하던 내가 옛날에 정말로 와 내 비노 이렇게.
아, 왜, 와, 내 비노.
내 비가 뭐야? 머리.
<laughs> 와, 내 비노.
어, 내 비가 뭐야?
어.
내 피, 내 피노, 내 피.
머리 이러는 게라.
비, 벌. 아, 벌이라고.
어, 내 피노, 내 피노.
버린다고.
어.
옛날 촌, 촌 사람들 우리
와
도망가노.
배울 때는 와 내 비노 이랬거든.
어. 어, 한 발 뒤로 가노.
어.
도망가노.
한 발 뒤로 간 게 아니고 왜 버리냐고 말이야.
돈을 아 돈을
아, 내 벌이냐고.
아, 소리 내 피노
너 내 비,
아.
모르십니까? 내 피노, 내 피라 이렇게.
내 비서 내 하는 말이 와 돈을 야야 내 비노 이렇게 내 비가 뭐 이래 버리.
<laughs>
이 할매 말이 틀린다 싶어가지고 곤치 곤치 주는 기라.
아, 고쳐주는 거라. 딴에 고쳐주는 기라.
어.
<laughs>
그런 게 옛날 남한 사람 말이 참 옳구나. 백 살 먹는 노인이 세 살 먹는 손자한테 배울 게 있다고. 참 그 말이 맞아.
우리 손자 그거 키울 때 목욕을 시키는데 거품이 많이 안 해요. 왜 거품이 왜 이리 안 나노 내가 그래. 할머니 거품이 아니고요.
벚꿈.
거품이라 하세요.
<laughs>
벚꿈.
왜 이리 거품이 안 나노 내가.
아이고, 손자들이 다 똑똑하네.
아, 똑똑하네.
그러니까 할머니 볶음이라 하지 말고요. 거품이라 하세요.
아.
아, 그리고 어머님들 항상 다른 어머님들 다 하시는 말 중에 이제 궁금했던 게 남한 남한 사람? 그, 그 남한 사람 맞습니까?
남한 사람, 나이 많은 사람.
남한 나이 많은 사람.
남한 사람 같은 소리 하고 있네.
아니 그래서 남한 사람 이렇게 제가 못 알아듣는 거예요.
나이 많은 사람, 남한 사람들은 이러잖아.
그렇죠. 나이 많은 사람 그냥 남한 사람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재밌다.
그렇게 이제 글을 좀 거꾸로 이럴 때는 우리가 젊은 사람들이 머리가 캐치 좋은 사람은 딱
예, 탁, 탁
예. 예.
알더라고.
알지?
어.
뭔 말이야?
머리가 캐치 좋은 사람 딱 알아듣어.
캐치 좋은, 안 좋네, 캐치가.
아.
<laughs>
<laughs>